할렐루야. 사사기 7장에 써 있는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미디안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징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미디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몹시 괴롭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디안 사람들을 당해낼 수 있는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늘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 어려움과 그러한 고통의 시간들이 지나고 있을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를 받아주시고 그들을 구원시킬 한 인물을 세워주셨는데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기드온은 요아스의 아들이고 농사를 짓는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을 하나님의 사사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이스라엘을 다스릴 사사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때까지는 이스라엘 왕이 없었고 왕이 세워지기 전에 사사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지도하고 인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드온은 본래 좀 심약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자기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다는 것에 돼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큰 부담을 가졌고 두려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 내가 정말로 사사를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내가 좀 더 정확히 알기 위해서 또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것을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한 가지 제안을 할 텐데 죄송하지만 하나님 이거 좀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양털을 가져다가 타작마당에 놓고, 하나님, 오늘 밤에는 밤에 이슬이 내리는데 양털에는 이슬이 내리지만 다른 곳에는 이슬이 내리지 않고 그 양털에만, 그 양털 조각에만 내리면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믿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아침에 보니까 정말로 그 양털에만 이슬이 흥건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그릇에 대고 짰더니 한 것 가득히 나왔습니다. 이 기드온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부탁드립니다. 역시 제가 타작마당에다 양털을 놓을 텐데 이번에는 밤새도록 이슬이 내리는데 양털은 뽀송뽀송하고 그 주변만 좀 다 이슬로 젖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들어주셨죠. 그 다음날도 보니까 일어나 보니까 다른 데는 이슬로 다 젖어 있는데 그 양털은 뽀송한 것이에요. 아, 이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내가 알고 그 징조로 알고 순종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드온은 하나님의 사사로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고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돌이켜서 또 기드온을 잘 따르도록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스라엘이 지금 당장 어려움 겪고 있는 게 뭔가요? 미디안 군대가 늘 와서 괴롭히는 거예요. 추수 때가 되면 쳐들어와 가지고 추수한 것을 다 가져가는 거예요. 먹고 살 게 없어요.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미디안과 싸워야 되는데 미디안을 물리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를 하고 군대를 모집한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이 사람 저 사람 다 지원해서 왔는데 32,000명이 지원을 한 것입니다. 사실 32,000명도 미디안 군대에 비하면 흔한 우리말로 해서 세 발의 피입니다. 정말로 너무나 작은 그런 군대고 이스라엘 군 싸우러 나간다라고 지원한 사람들이지만 뭐 훈련되지 않은 그런 오합지졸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기를 이 32,000명 너무 많다. 여기서 줄여라. 하나님 어떻게 줄일까요? 이 가운데 두려워서 떠는 자들이 있으면 다 집으로 돌려보내라. 그래서 기드온이 가서 선포해서 여기서 이제 싸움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마음속에 두려운 마음이 있는 사람은 돌아가시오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clears throat> 돌아갔어요. 22,000명이 돌아가고 10,000명이 남았습니다. 아, 하나님 이 정도면 됐지요? 하나님이 그래도 많다는 거예요. 10,000명도 많다는 거예요. 아까 32,000명도 미디안 군대에 비하면 오합지졸이고 너무나 수가 적은 건데 이 10,000명도 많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지는 않았지만 7장 2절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너를 쫓는 백성이 너무 많은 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10,000명도 미디안 군대를 향해 대항해서 싸우기는 부족한데 혹시 이기면 하나님이 함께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손이 강하고 힘이 좋았기 때문에 이겼을 것이다 라고 그러한 염려가 있어 하나님께서 너무 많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들을 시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10,000명을 데리고 가서 물가로 데려가서 물을 먹여라. 훈련을 그래도 좀 하면서 물가로 갔더니 이 병사들이 목이 말랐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물을 보니까 너무나 급하고 좋아서 확 달려들어서 그냥 머리를 쳐박고 물을 그냥 벌컥벌컥 마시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조신하게 무릎을 꿇고 주위를 경계하면서 손으로 물을 떠서 물을 마시는 이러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야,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시는 사람을 따로 세워라. 그랬더니 그 10,000명 가운데 추려진 사람이 뭐냐면 300명이 추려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야, 300명 됐다. 이 300명을 가지고 나가서 싸워라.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기드온의 300명 용사가 여기에서 탄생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저는 오늘 우리가 좀 생각을 하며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것은 오늘 이 기드온의 300명에 대한 용사 이야기가 아니고 그 이후에 벌어진 일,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었던 9절에서부터 14절의 말씀을 가지고 좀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coughs> 기드온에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그런 300명의 군사들이 있었지만 사실 기드온은 두려운 마음이 있었어요. 또 심약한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걱정이 많은 사람입니다. 때로는 뭐 신중한 그런 사람이어서 <clears throat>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7년 동안 미디안에게 고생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압박하던 그 미디안을 300명을 가지고 이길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걱정이 태산입니다. 싸움을 앞두고 이 미디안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기드온이 밤새 잠을 잘 수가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아시고 기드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에게 이야기하는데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기드온아, <clears throat> 지금 당장 네가 적진으로 가서 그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를 들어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네가 혼자 가기 무섭거든, 두렵거든 내 부하 부라를 데리고 가라 라고 얘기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이 기드온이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것을 걱정한 것을 보면 기드온이 정말 얼마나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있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 기드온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잘 알고 계셨고 이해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드온에게 부라를 데리고 가라는 것이에요. 부라를 짝지어 준 것이지요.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고난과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누군가 나와 함께 해주는 사람, 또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내 옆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좋은 것이지요. 세상 살아가는데도 그런 것이고 우리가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지요. 그래서 모세에게도 그의 형 아론을 짝지어 주셨고, 예수님께서도 기도하러 가시면서 혼자 가신 적도 있지만 제자들과 함께 가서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도 하시고, 제자들을 또 세상으로 보낼 때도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세상에 파송을 보냈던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 기드온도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이지만 그 엄청나게 수많은 그런 적군을 바라보면서 두려움이 마음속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물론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알고 있지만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할 수 있나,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은 있었지만 그래도 두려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실 이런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내 삶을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어요. 내가 믿고 있지만 내 현실을 바라보고 내 모든 상황 가운데서 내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러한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입니다. <clears throat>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을 만나서 심히 어려움과 고통을 당했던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지요. 주님이 그곳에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두려움을 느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주님을 믿고 있지만 기드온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은 갖고 있었지만 그래도 그 가운데 두려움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니까 브라와 함께 짝을 지어서 이제 적진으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뭐 당당하게 내려가는 것이 아니지요. 두려움 가운데 벌벌 떨면서 내려가는, 기어서 가는 것입니다. 뭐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뭐 할렐루야 부르고 당당하게 뭐 갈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간 것이 아니라 낮은 포복으로 아마 포복 자세로 뭐 기어갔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clears throat> 가서 보니까 정말로 메뚜기와 같이 너무나 많은 그런 수의 적군들이 진을 치고 있고 미디안 사람들, 아말렉 사람들, 동방 사람들이 다 연합을 해서 지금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지금 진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 300명을 가지고 그들을 대항해서 싸워서 이긴다라고 하는 것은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것이에요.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이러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바라보면서 지금 숨어서 있는데 예기치 못한 한 사건이 나타난 것이죠. 바로 자기 코앞에서 잠을 자고 있던 병사가 벌떡 일어나는 것이에요. 기드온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야, 이제는 내가 죽었구나. 내가 이제 들켰나 보다. 더욱 바짝 엎드리고 아마 정신이 하나도 없었을 것이에요. 그런데 일어난 그 병사가 옆에 병사를 깨우는 것이에요. 응? 잠자고 있는 그런 병사를 깨워서 야야야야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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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봐 일어나봐. 그들이 함께 일어나서 적이야 하고 소리를 친다면 아마 기드온과 이 브라는 뭐 죽는 것은 시간 문제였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볼 때에 왜 그들이 적진에 들어간 것이죠? 뭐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으니까 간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적진에 가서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라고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하실 말씀이 있으면 기드온에 직접 하시면 되지 왜 그런 데까지 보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해보죠. <clears throat> 기드온에게 그 적진에 가서 그들의 이야기를 그들의 입을 통해서 들으라고 하는 그 말씀은 사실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에 대한 계획을 하나님의 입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적군의 입을 통해서 들으라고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때는 우리가 정말로 미처 생각하지 못할, 또 미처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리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바람을 통해서, 강을 통해서, 별들을 통해서, 우리 한번 살아가는 그런 모든 삶을 통해서, 심지어 당나귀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어느 상황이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러한 마음과 이러한 믿음과 이러한 우리의 심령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죠. 기드온에게 바로 이 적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적진 안 깊숙이 들어간 것이지요. 사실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한 엄청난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기드온을 지금 적진 가운데 들여보내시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뿐만 아니라 그곳에 모여있는 그런 수많은 군대, 수많은 나라들에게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 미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기드온을 지금 그 적진 깊숙이 집어넣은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어떠한 형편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늘 마음의 귀를 활짝 열고 나가는 믿음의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기 위해서 때로는 생명의 위험이 있는 그런 적진으로 들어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그곳에 가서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 줄 압니다.
그곳에 간 그 기드온과 이 브라가 적군의 입을 통해서 들은 이야기, 오늘 13절과 14절의 말씀 보니까 바로 그 얘기가 우리 있는 것이 아까 우리가 읽어봤지 않았습니까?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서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들려주시고자 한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서 그 천막을 무너뜨렸다는 것이에요. 바로 그것은 하나님께서 미디안 그 모든 군대를 기드온에게 넘겨주셨기 때문에 기드온의 군대가 승리한다라고 하는 것을 적군을 통해서 지금 기드온이 들은 것입니다. 참 멋있지 않습니까? 꿈도 좋지만 그 친구의 그 꿈 해몽도 더 좋은 것 같아요. 기드온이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 말을 들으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것을 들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명백히 싸움 가운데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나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구나. 두렵고 떨림 가운데 낮은 포복으로 들어갔던 기드온이 더욱더 담대해지고 당당해지고 강한 기드온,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고 변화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살아가는 그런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모든 생활과 우리의 모든 것들이 때로는 이 하나님의 음성 듣기 전에 기드온의 모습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상황을 보니까, 우리의 상황을 보고 우리의 형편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군사는 300명인데 저 수많은 군대를 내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정예로 훈련받은 그런 군대를 우리가 어떻게 이 300명의 군대를 가지고 이길 수 있을까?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가 가득 차 있었던 것이에요. 내 모든 삶을 바라볼 때에 정말로 내가 이것을 가지고 내가 내 앞에 있는 그런 모든 일들을 내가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 눈앞에 보이는 것은 캄캄한 것이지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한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난 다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이길 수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이 싸움 가운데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을 들어야 되는지 기드온이 지금 그 상황 가운데서 너무나도 명백히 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전쟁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우리는 이 전쟁에서 반드시 이긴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뭐 이길 것이 아니라 이겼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세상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은 단지 꿈에 자기가 꾼 꿈을 얘기한 거예요. 어느 사람은 그 옆에 있던 친구는 그 들은 꿈을 그냥 야, 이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이야기한 것인데 기드온에게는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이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 주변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생활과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들려주시는 것이 많이 있다는 것이에요. 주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지만 그 이야기가 때로는 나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진다는 것이, 아, 하나님의 지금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이런 귀한 은혜가 여러분의 삶과 생활 가운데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병사의 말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순식간에 퍼졌어요. 삽시간에 정말로 미디안 연합 군사들에게 다 퍼져나갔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군사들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기가 저하된 것, 떨어진 것은 당연한 것이지요. 300명의 용사들이, 기드온의 용사들이 횃불을 들고 나팔 소리를 크게 울리면서 나갔을 때에 그들이 정신이 혼미해져 가지고 정신이 없어 가지고 서로 싸우고 서로 물고 뜯고 죽이고 그래서 그 싸움에서 철저하게 다 패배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 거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보리떡이 어떤 음식입니까? 뭐 지금도 그렇고 그때도 그렇고 보리떡이라고 하는 개념은 고급 음식이 아닌 것이에요. 그때 당시에도 가난한 사람들, <clears throat> 그런 서민들이 먹는 음식입니다. 미디안이 지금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이스라엘은 보리떡과 같은 자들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대수롭지 않은, 그게 뭐 말할 가치도 없을 정도로 그렇게 취급하는 것이 바로 그 보리떡과 같이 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말씀 보면요, 보리떡과 연관된 그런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4장에도 보면 엘리사가 보리떡으로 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인 그런 사건이 등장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 요한복음 6장에 가서 말씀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남자만 <clears throat> 5,000명 먹고도 12강주리가 남은 그런 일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보리떡으로 생각해서 아무것도 아니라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그 보리떡이 엄청난 힘을 가지고 그들을 물리쳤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사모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대수롭지 않은 것이에요. 별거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복음이 사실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고 이것을 통해서 세계를 정복하고 죄악을 이기고 영원한 승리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힘 있는 그 주의 말씀과 주의 사랑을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유대 땅 베들레헴 작은 곳에서 시작된 그런 작은 일이 이 세상을 지배하는 하나님의 일이셨고, 그때 그곳에서 이 세상에 태어나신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보잘것없는 작은 동네, 그것도 말구유 안에서 태어나신 그 주님이 우리의 만왕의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사실이죠. 큰 것이 늘 좋은 것은 아니죠. 많은 것이 좋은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선택한, 하나님께서 선택한 건 뭐냐면 그 300명을 선택을 하셨던 것입니다. 적은 수를 택하신 것이에요. 12명의 제자를 택하셨습니다. 한 사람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큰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지요. 힘이 있는 것이 정말로 힘이 있고 크고 이러한 것이 좋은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적인 판단이고 기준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고 백성된 우리들의 기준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서에 가서 말씀 보면 다니엘이 거대한 신상을 봤습니다. 아주 엄청나게 큰 신상이죠. 금으로 되고 은으로 되고 구리로 되고 철로 되고 흙으로 되었던 그런 아주 놀라운 그런 신상을 보았는데 그 신상이 작은 돌로 인해서 순식간에 무너지는 그런 환상을 봤어요. 그 작은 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작은 것이지만 강한 힘을 가지고 있고 세상을 지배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이 세상에 차고 넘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가 차곡차곡 진행되어지고 세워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놀라운 일이 전달될 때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지 않았어요. 기드온에게, 타작마당에서 타작하고 있던 이 기드온에게 음성이 내리워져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주님을 만났는데 그곳에 같은 곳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사도 바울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생각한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요.
엘리야는 호렙산에서 주의 음성을 듣고 그 다음에 있을 아주 위대한 구원에 대한 말씀을 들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가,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특별히 내 현재 삶과 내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그 듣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적들의 입을 통해서 들었던 하나님의 놀라운 엄청난 계획과 함께하심과 인도하심을 들었던 기드온은 용기 백배에서 나가서 그 싸움에서 승리하고 이겼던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나와 함께하심을 우리가 믿을 수 있다면 이것보다 더 큰 승리의 확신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을 함께 기도할 때에 이러한 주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내 마음과 내 심령이 되달라고 오늘 이 시간에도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모든 것이 끝나는 거예요. 수많은 미디안 군대가 있었지만 기드온의 그 300명을 통해서 그 전쟁을 승리로 바꾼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불러주셨기에 오늘 이 자리에 찾아 나와서 예배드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려야 된다라고 간곡히 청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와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마음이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셨기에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자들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기드온의 300명의 용사가 그 손에는 횃불을 들고 나팔을 불면서 횃불을 숨길 그런 항아리를 들고 주의 역사, 주의 영광, 승리를 위해서 달려나갔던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손에 들려져야 될 것이 바로 이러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고 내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주의 음성을 듣고 내 모든 인생길 가운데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 대해서 내가 확신을 가질 수 있다면 이거보다 더 큰 당당함과 자신감을 얻을 줄 믿습니다. 주의 음성, 주의 손길 느끼며 들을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믿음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